정훈이는 원의 방정식에 비해서 집합이 어떻다고 생각해? 좀 좋아? 아니면 뭐 좀 더 꼬른 것 같아? 어때? 원, 원방보다는 요게 조금 나아? 아니면 어때? 비슷해? 비슷해? 그럼 그 얘기는 앞으로 집중적으로 집합, <laughs> 집합 문제 뒷다 풀려야 될 것 같아요. 지안 어때요? 원방하고 얘랑 고르라 그러면 뭐가 나아?
원방, 원방.
응? 원방이 나요? 어, 저런 특이한 학생. 어, 그러면 그동안 그 원방 문제를 미치도록 틀렸다는 얘기고, 지나가는 사람 백 명한테 야, 너 원방이나 집합이나 그러면 백 명 중에 백 명은 집합이 낫다 그래요. 어, 그만큼 집합이 난이도가 조금 더 세고 집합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약한 편인데, 우리 친구들은 원방을 우리 얼마나 시켰든지 <laughs> 어, 어, 뭐 원방이 낫다는 학생도 있는 것 같아. 페이지 사십구 쪽으로 가죠. 페이지 사십구 쪽으로 가면 시험 문제는 이제 아까 기호적으로 문제를 이렇게 기호적으로 문제를 내는 것보다는 글씨로 내는 걸 특이하게 좋아해. 그래서 어, 어려워 뒤져라 아니면은 글씨 읽다가 그냥 문제 포기하라. 그런데 어, 글씨에서 키포인트만 조금 보시면 돼요. 밖에 육십 명의 학생이 있대. 그럼 얘 뭘 말하는 거야? 전체 집합이 육십이라는 거를 수식으로 바꿔버리면 돼. 그쵸? 그 다음에 영어 수학 문제를 출제, 뭐 영어 문제를 풀어봐. 영어를 A라고 그러고 수학을 B라고 이렇게 놓으면 된다고. 그러면 영어 문제를 푼 인간은 삼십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를 푼 인간은 이십팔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상황이 이런 상황이 있겠네. 두, 영어 수학을 모두 못 푼 새끼, 뭐, 아니, 새끼라고 하면 좀 그렇고, <laughs> A하고 B를 모두 못 푼 학생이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어, A하고 B를, 뭐야, 다 푼 학생도 있을 거고. 맞죠? 어, 그러면 얘, 얘를 가지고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게. A가 영어였고, 그 다음에 B가 수학이었는데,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친구는 일반적으로 학생으로 조금 분석을 하면은 공부 조금 잘하는 친구야, 못하는 친구야? 잘하는 친구죠. 둘 다 풀었다는 얘기잖아. 아, 여기는 둘 다 푼 사람이 많구나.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많이 놀았어. 그냥 오늘도 놀고 내일도 놀고 모레도 놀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친구들이 가끔, 가끔가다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친구는 뭐냐, 공부로 따지면 잘하는 친구야, 못하는 친구야? 못하는 친구야. 둘 다 틀렸다는 얘기잖아. 그치? 아, 그거 조금 파악하면 돼. 일 번. 갈게요. 영어 문제하고 수학 문제인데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 그러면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영어를, 영어만 푸는 사람도 되는 거고 수학만 푼 사람도 되고, 되는 되고 영어도 풀고 수학도 풀고 이런 애들 말하잖아. 그럼 그런 애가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거죠. 영어만 푼 애들도 있고 수학만 푼 애들도 있고 영수 모두 푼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 말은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 얘는 뭘 말하는 거야? 합집합을 말하는 거지. 이렇게 문장을 수식으로 자기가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됐지? 합집합이니까 끝났네. A하고 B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 빼면 되는데 지금 문제 분석하다 말했네. 영어 수학 문제를 모 영어가 영어가 이십, 어, 삼십오였으니까 옆에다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려. 왜? A는 여기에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니까 합친 거 위에다 적어. B는 이십팔이고 전체는 육십이었고. 근데 마지막에 영어 수학 문제를 모두 못 풀어갖고 조금 노, 방학 때 논 친구 걔가 여기 다섯 명이네. 그럼 자동적으로 합집합은 몇 명이 되는 거야? 전체에서 얘를 뺀 오십이 되는 거죠. 얘는 전체에서 이거 빼야 되겠네. 전체에서 합집합이 아닌 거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 그러면 전체 육십이었고 오를 뺐으니까 정답은 오십오 명이 합집합의 개수. 됐지? 그 다음에 둘 다 풀었으니까 둘 다 푼 사람은 뭘 말하는 거야? 교집합을 말하는 사람 아닐까? 교집합. 됐죠? 그럼 교집합은 어딨어? 그냥 외웠으면 좋겠어. 교집합을 구할 일 있으면 합집합은 A하고 B 더한 다음에 교집합 뺀다. 이 공식이 항상 들어있거든. 여기에 꼭 들어있으니까 외웠으면 좋겠어. 합집합은 오십오였고요. 그 다음에 A는요, A는요, 어딨어? 삼십오였고, B는 이십팔이었고, 여기서 교집합 구하는 거니까 얘는 얼마야? 육십삼이니까 어, 여덟 명 나오겠네. 여덟 명. 그래서 얘는 여덟 명 풀면 되겠다. 여덟 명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영어 문제만. 아, 얘는 순영이 말하는 거네. 순영이. 순영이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영어에서 교집합 뺀 거를 우리 수학에서는 순영이라고 부르겠잖아. 기억나요? 이게 A 마이너스 B잖아. 어, 어. 그치? 어, 영어가, 영어가, 영어 삼십오 명이고 교집합을 위해서 구해놨네. 두 번째 줄에서 교집합은 여덟 명이라고 구해놨으니까 정답은요 이십칠. 그러니까 요걸 문장을 어, 조금 어, 글씨로 좀 어, 수식으로 바꾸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사십구 쪽에 육십삼 번에 하단에 있는 육십삼 번에 일 번호만 여기다 박스처럼 쳤어요. 만자에다 동그라미, 만자에다 별표 세 개. 그럼 얘 뭘 말하냐면 순 일본어를 말하는 거고, 얘를 기호적으로 적으면, 얘를 기호적으로 적으면 일본어의 개수에서 교집합 빼달라는 얘기예요. 교집합. 그러니까 일본어하고 다른 언어가 나오겠죠? 어, 중국어 나오네. 됐죠? 뭐, 그 요 힌트를 받아서 육십삼 번을 멋지게 한번 풀어보세요.
일본어는 사십오로 나왔으니까 교집합만 잘 구해주면 되겠다. 적어도 한 과목을 신청하였다. 아까 뭐라 그랬지? 합집합이라고 아까 약속을 했죠. 중국어만, 일본어만, 중국어, 일본어 모두가 들어있는 표현이랬죠. 그래서 적어도 한 과목은 합집합을 말하니까 이 문제는 합집합이 팔십이었고, 그 다음에 중국어가 오십이었고 일본어가 사십오였으니까 오십이하고 사십오를 더한 거에서 교집합을 빼면 팔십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교집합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어, 정의 나왔을까요? 얼마? 이십팔? 네, 지하도 이십팔인 것 같아요. 오십 쪽이요. 어, 다음 페이지 마지막 쪽에 볼 테니까 오십 쪽에 별표 세 개 좀 쳐주세요. 오십 쪽에 발전 예제 십삼 번. 아, 요거는 그때 상황만 이해하면 되는데 지금부터 이제 뭐가 있냐면 지금까지는 교집합만 구하라 했어요. 근데 교집합에 최대하고 최소가 존재하거든. 그러면 먼저 최대값의 박스 걸고 엔에이와 엔비 중 작은 것, 이게 바로 교집합의 최대라는 걸 강력하게 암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교집합의 최대, 그냥 교집합을 구하라면 우리 공식으로 구하면 돼. 근데 갑자기 교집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최대값은 엔에이의 개수하고 엔비의 개수 중에서 둘 중에 작은 게 바로 어, 교집합의 최대. 이유는 뭐냐면 그림에서 나와. 이걸 A라고 그러고 얘를 B라고 그럴게. 그러면 현재 교집합은 요게 교집합이잖아. 맞지? 근데 B가 조금 더 들어갔어. 그림적으로 조금 더 들어갔어. 그러면 교집합 부분이 어때? 좀 켜지고 있죠. 얘를 툭툭 쳐갖고 더 들어갔어. 그러면 교집합 부분이 계속 커질 거 아니야. 그러면 교집합이 제일 커질 땐 뭐야? B가 요 안에 쏙 들어갔을 때가 이게 바로 교집합으로 다 잡히는 거죠.
그러니까 A 집합과 B 집합 중에서 누구? 둘 중에 작은 게 바로 교집합의 최대가 되는 거지. 이걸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엔에이 몇 개야 지금 문제에서? 이십이 개죠. 엠비 몇 개인데 십칠이죠. 그럼 둘 중에서 작은 게 누구야? 엠비가 작잖아. 엠비가 작잖아. 됐죠? 그럼 엠비가 바로 뭐 된다고? 교집합의 최대가 된다고. 최대 십칠 개 이렇게. 이건 계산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둘 중에 작은 게 공통으로 잡힐 수가 있잖아. 둘 중에 작은 게. 정이 동의해, 이 말? 지아도 동의해? 어. 그러니까 어, 이 교집합의 최대는 그러니까 뭐 예로 잠깐만 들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B가 삼, 사, 오가 있어. 이때 교집합은 삼, 사, 오, 삼, 사, 오, 삼, 사, 오 나오잖아. 그치? 그런데 B가 하필이면 B가 뭐, 뭐, 어, 뭐, 이, 삼, 사, 오, 뭐, 뭐, 뭐. 이, 이 숫자를 외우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별로 안 좋은데. 그러니까 오, 육, 칠 보면은 교집합 오밖에 안 나오는데 B를 조금 더 많이 쓰면 삼, 사, 오, 육 그러면 삼, 사, 오, 육 다 잡히듯이. 그러니까 이 둘 중에 최대는 뭐냐면 이 요 안에 쏙 들어가는 거. 둘 중에 하나 쏙 들어가는 거. 그게 가장, 가장 크다고. 그 다음에 교집합의 최소. 교집합의 최소는 이게 바로 우리 공식으로 구한다 써주세요. 공식으로 구한다. 무슨 공식? 이 공식. 합집합은 A 이렇게 해야지만 정상 공식이지. 이걸로 구한다고요. 그래서 교집합의 최대는 아이들이 되게 어려워하지만 몇 초 안에 풀어야 돼? 삼 초 안에 풀어야 돼. A의 개수 세 그리고 B의 개수 세 근 나오면 둘 중에 작은 게 교집합이 최대. 그 안에 쏙 들어갈 때가 교집합의 최대고, 교집합의 최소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공식으로 구한 그 교집합 있죠? 그거를 생략을 했지만 교집합의 최소라는 거. 그럼 구하러 갈게요. 합집합은 어, 합집합은 안 나왔네. 합집합을 안 나오면은 어, 이것도 할 얘기가 조금 있긴 한데 어쨌든요. 어, A가 지금 이십이고 B는 십칠이라고 나왔어. 그죠? 그럼 우리는 교집합의 최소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 현재. 그쵸? 그러니까 쪽, 얘를 조금 빼겠다는 얘기죠. 조금. 제일 조금 빼겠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제일 조금 빼면 여기 나오는 값은 뭐야? 제일 최대가 나오지 않을까? 좀 어려운 말이긴 한데. 아니면 나중에 그냥 외워버릴게. 외워서, 아니, 외우고 써주긴 써줄 거야. 다시 한번. 지금 구하는 건 뭐냐면 교집합의 최소인데 교집합의 최소는 공식으로 구할 건데 얘가 최소니까 조금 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제일 많이 남겠지. 그러면 제일 많이 남을 때는 언제냐면 합집합하고 여기가 합집합하고 전체랑 같을 때 이때가, 이때가 제일 최대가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그리면 얘가 빵개일 수도 있잖아. 그럼 그때 여기가 최대가 된다고. 이 전체 집합하고 똑같기 때문에. 여기 뭐가 있으면은 여기서 빠지고 얘니까 얘가 좀 적어지고.
다시 한번, 그 요 말은 좀 어려워했어요. 애들 그냥 선생님 공식으로 얘기해 주는데 이 말은 심화본이니까 잠깐만 얘기할게. 아, 교집합의 최소를 구하고 싶니? 응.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얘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합집합은 벤 다이어그램상에서 전체에서 요 부분을 빼고 남은 게 최, 여기 합집합인데 이게 만약 최대가 되려면 얘가 빵대일 때 되는 거야. 빵대. 그러니까 여기가 없는 거. 여기가 없는 거. 즉 전체 집합하고 합집합이 같을 때가 얘가 최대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 공식으로 가는데 요것도 하나 필기해 놓으세요. 얘 합집합, 요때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전체 집합. 같을 때, 같을 때. 됐죠? 그러면 전체 집합이 삼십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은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삼십구죠. 그러니까 교집합 최소는 얼마 되는 거야? 아홉 개 되는 거죠. 이렇게. 마지막 정리할게. 지금 우리 반에 조금 어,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했어요. 요건 어떻게든지 집합 오늘 끝내주고 싶어갖고, 근데 조금 이해도가 조금 늦어갖고 오늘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어, 다시 한번 교집합의 최대 최소는 시험 백 퍼센트 테마예요. 그러면 교집합의 최대는 A하고 B를 봤을 때 두 가지 둘 중에 하나 쏙 들어가는 게 최대니까 A, B 개수 중에 작은 거, 이게 교집합의 최대 끝. 교집합의 최소는 공식으로 구하되 합집합은 A 플러스 B 빼기 교라는 공식으로 요 교집합을 구하되 A하고 B는 문제에 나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합집합은 전체 집합하고 같은 거, 같은 거. 이렇게 한번 하단에 있는 육십육 번 풀어보세요. 어, 육십육 나와있네? 어, 저 앞에 잠깐만 수업 제가 소개해줄게요. 저 앞에 페이지 있으니까 이걸 좀 하고 이거 이제 꺼내야 돼.
그쵸? 어, 이거는 칠판으로 확인하고, 어, 얼른 마감하자. 아, 최대값이. 교집합의 최대값은 A하고 B 중에서 둘 중에 작은 거. A 이십오, 십팔이니까 교집합 최대는 십팔 끝. 그 다음에 최소값은 공식으로 구한다는 거. A하고 B 빼기 이걸 구할 건데, 어, 그 다음에 여기는 합집합 또는 뭘 집어넣어도 된다는 거, 전체를 집어넣어도 된다는 거. 전체 사십이라고 보이고요. 어, 설악산 이십오, 지리산 십팔 빼기 그러니까 너나 일단 계산하면 사십삼, 교집합이 역시 작은 값 삼이 나왔네. 정답은요? 십팔, 삼 더하니까 이십일, 이십일 나오시면 되겠다. 괜찮아요? 오케이. 아, 오늘 숙제만 내드리죠. 오늘 팔월 열흘 날, 월요일 날, 이제 삼 권 삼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이렇게 내드리죠. 됐죠? 어, 어, 저 문제풀이방 비어져 있으니까 어, 편안하게 앉아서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한 명 한 명 질문, 질문부터 먼저 하셔야 돼. 그리고 모의고사 준비했으니까 시간 될 때까지 모의고사 계속 풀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어, 뭐 집어던지더라도 그러지 말기. <laughs> 어, 우리 친구들.